안녕하세요. 이쁘다육입니다. 다육이가 이뻐서 이쁘다육입니다. 이 두 아이의 차이점을 아시나요? 비슷하게 생겼죠? 어, 방문하시는 분은 다 비슷비슷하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확연히 다르거든요. <laughs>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가이아. 가이아는 특징이 이렇게 예쁜 핑크빛? 분홍빛? 분홍빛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. 이, 이 분홍빛이 여름에도 똑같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여름에 다 푸릇푸릇할 때 이 아이는 음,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답니다. 다른 가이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가이아는 음, 이렇게 꼭지점이 예쁜 게 특징이랍니다. 이 아이는 약간의 변이가 있어서 음, 좀 입장이 고르지 않은 면이 있는데 여기 얼굴이 참 예쁘네요. 자, 이 아이는 간츠랍니다. 간츠가 어, 입장이 굉장히 넓고 어, 두툼해요. 여기가 너무너무 두툼해서 아주 튼튼해 보이는, 올해 엄청 많이 크네요. 어, 다육이가 너무 커서 걱정이에요. 빨리 안 컸으면 좋겠어요. 자리도 없고 크면 누가 데려가지도 않고 영원히 내가 키워야 되는데 <laughs> 자구나 잘 낳아주려나? <laughs> 다육이가 너무 빨리 커서 걱정이에요. 어떤 분들은 안 큰다고 하는데 나는 왜 그렇게 잘 크는 거야. 천천히 커줘.